안녕하세요. 70 브이로그 일상의 자연입니다. 오늘은 부산 근교의 명소를 포도원교회 전도회 팀들과 함께 가덕도에서 가장 높은 연대봉 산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연세가 있는 분들이라 숨가빠 하지만 즐겁게 찬양을 하면서 산행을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곳을 보시고 답답한 마음도 날릴 수 있을 것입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 세계에서 가장 깊은 해저 침매 터널의 입구를 보시게 되겠습니다. 좋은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힘들게 여기 연대봉 연수대까지 올라왔으니 선조들의 얼을 되새기며 역사 공부를 해야 하겠습니다. 2층 별칭 연수봉수대 천성봉수대, 지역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서천로 42번길 52-123번 천성동 산 6-1번지입니다.
크기는 약 8.5m 동서직경이고요. 약 9m는 남북직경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립 시기는 1927년에서 1173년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정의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천성동에 있는 고려시대의 봉수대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개설은 봉수는 횃불을 뜻하는 봉과 연기를 뜻하는 수를 말하는데, 대략 수십리 간격으로 바라보고 살피기 좋은 산꼭대기 요지에 봉수대를 설치하여 밤에는 횃불을 올리고 낮에는 연기를 피워 중앙 또는 변경기지에 급보를 알리던 통신 방법입니다. 봉수에는 5개 경로가 있고 그 종류는 경봉수, 내지봉수, 연병봉수입니다. 연대봉 봉수대는 북쪽으로 생곡동의 성아래산 봉수, 서쪽으로 진해시 웅천동의 사하랑 봉수에 응한 연변봉수입니다. 또한 연대봉 봉수는 천성진과 가덕진을 방비하며 대마도 방면에서 출몰하는 왜구를 감시하였습니다. 고려시대 왜구의 침입이 많아지면서 이들을 감시하기 가장 좋은 위치로 주목받아 고려 어정대를 전후하여 설치되었으며 1894년 고종 31년 전국의 봉수대가 폐지되면서 함께 폐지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형태는 지상의 땅을 고르고 축조한 동서직경 약 8.5m, 남북 직경 약 9m의 평면 원형의 구조입니다. 또한 북쪽의 기단 석축 안쪽으로 150cm 지점에 남아있는 높이가 1m인 석축으로 된 직경 약 2m의 불을 직접 피운 연소부도 확인되었습니다. 연소부의 바닥 전면에는 얇은 판석으로 깔았던 것으로 보이며 안쪽의 원형 연소부를 먼저 축조한 뒤 원형의 기단 외벽을 축조하였습니다. 한편 봉수대의 남쪽 20m 아래 지점에 가로 3.5m, 높이 약 1m의 낮은 둔덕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 하단에 3 내지 4단의 석축이 남아 있습니다.
현황은 1996년 4월 26일 강서구청에서 복원하여 연대봉 봉수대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의의와 평가는 부산지역 봉수대의 형태와 봉수로의 위치를 알 수가 있도록 평가되고 있습니다. 참고문헌은 부산시립도서관 소장 기중본 도서 해제 4권, 부산광역시립도서관 1974년도 판을 참고하였습니다. 이제 연대봉을 기준으로 좌측편, 그럼 동쪽이 되겠죠. 동쪽으로는 멀리 다대포도 보이고 지무도도 보이고 저기 영도섬도 조정이 됩니다. 영도섬도 보입니다. 다대포가 되겠죠. 예, 여기에서 1부를 마치고 이제 2부에서는 우연히 촬영하게 된 백인 젊은 여성의 비키니 차림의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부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